예, 저는 지난 주중에요, 저희 집 화장실 세면대 물이 잘 내려가지를 않아서 세면대 대청소를 하였습니다. 먼저 저희 방에 달려있는 화장실 세면대 청소를 열심히 하고 나니 온 몸이 땀에 젖었습니다. 쉽게 생각했는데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호스가 밑으로 바로 노출이 되었으면 그냥 밑에 풀어주면 간단한데 다른 것을 이렇게 커버로 막고 있어서 일일이, 어, 나사로 다 풀어서 그걸 떼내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해야 하다 보니까, 어, 좁은 그런 공간이 좁다 보니까 일하는 데 제약이 있었고, 그래서, 어, 화장실 저희 방에 있는 세면대 청소를 하고 나니까 온몸이 땀에 젖었습니다. 어, 그래도 모처럼 시작한 청소이니만큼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 세면대 청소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실에 있는 그런, 어, 화장실 세면대 청소를 다시 시작을 하는데요. 그런데 문득, 문득이요, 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하면, 에이, 화장실이 하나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스러웠습니다. 왜냐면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요, 제 마음속에 항상 품고 있었던 것이, 아, 화장실 두 개 있는 집 살아보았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제가 몇 년 전만 해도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저희 가족도 오 인 가족이잖아요. 그런데 아침에 뭐 학교들 가고 하다 보면 화장실이 하나여, 하나일 경우에요, 참 여러 가지 불편할 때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몇 년 전만 해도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에 좀 살아보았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화장실 세면대 청소하는 게 그거 좀 힘들다고요. 아, 화장실이 하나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이 참 가볍다, 부끄럽다, 죄송하다라는 그런 생각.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축복하셔서 그렇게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에 살아보고 싶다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렇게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에 살게 해주셨으면 그냥 항상 감사하며 잊지 아니할 것 같은데요.
그 작은 것 하나 때문에 제 마음속에 에이, 하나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저의 그런 가벼운 모습, 그 감사할 줄 모르는 감사에 대해서 잊고 살아가는 제 자신을 보며 참 쉽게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원한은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요, 원한은 빨리 잊어버리고 은혜는 오래도록 잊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비록 성경 말씀은 아니지만 우리 성도님들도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원한은 물에 새기고요, 은혜는 돌에 새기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시간 이곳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저를 포함해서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여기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기회를 얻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아주 오래전에요. 벌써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미국에서 이런 실험이 있었습니다. 어떤 작은 마을을 대상으로요, 집집마다 이른 새벽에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집 현관 앞에다 십 달러 지폐를요, 한 장씩 두는 실험을 했습니다. 처음 마을 사람들이 아침에 문을 열고 나왔을 때 자신의 형, 집 현관 앞에 십 달러 지폐가 있으니까요. 처음에는 여러 가지 아주 다양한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누가 위조 지폐를 갖다 두었나라고 하면서 진짠지 가짠지를 확인하려고, 확인하려고 하는 어떤 시도를 했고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자기를 골탕 먹이려고 자기를 놀리려고 이렇게 했다라고 생각하고 그 돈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어, 보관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고요. 하여튼 아침에 문을 열고 나오면 십 달러 지폐가 있었기 때문에 참 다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이 아니고요, 십 일 동안 계속 아침에 문을 열고 나오니까 십 달러 지폐가 있으니까요. 사람들은 이제 생각들이 서서히 하나로 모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생각으로 모여졌을까요? 도대체 누가 갖다 놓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침에 문만 열면 십 달러 지폐가 있어요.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는 걸까? 누가 갖다 놓는 걸까? 그런데 약 이십 일이 지나고 나니까 마을 사람들 전부가 누가 갖다 놓는지를 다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예, 우리가 그 입장이라도 조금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도대체 누가 갖다 놓는지를 확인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 중에 자지 않고 새벽에 다 기다리고 있다가요, 누가 자신의 집 현관 앞에 십 달러 지폐를 갖다 놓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어떤 젊은이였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면서 집집마다 십 달러 지폐를 현관 앞에다가 놓고 가는 것을 그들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제 모두 마을 사람들이 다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납니다. 만 한 달이 지나고 이제 다음 첫날이 되었을 때 역시 젊은이는요, 젊은이는 자전거를 타고 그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마을 사람들 중에 자지 않고, 자지 않고 그 젊은이가 오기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왜? 그날 필요한 어떤 돈이 있는데 그 젊은이가 십 달러를 갖다 놓고 가면 그 돈을 사용해서 쓰-, 쓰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어서요. 그런데 그날은 좀 이상했습니다. 분명 똑같은 젊은이가 똑같은 자전거를 타고 오는데, 그런데 이 청년이요, 당연히 해야 하는 십 달러 지폐를 현관 앞에 두고 가야 하는데 그냥 자전거를 타고 그냥 지나가는 거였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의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마을 사람들 중에 일부가요, 청년을 막 불러 세웁니다. 왜 불러 세웠을까요? 젊은이, 뭐 지금 잊어버린 거 없어요? 라고 묻더랍니다. 그래서 없는데요 라고 하니까 마을 사람들이요, 아니 왜 십 달러 지폐를 빨리 안 놓고 가냐고. 빨리 지금 십 달러 지폐 지금 잠시 이, 잊어버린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집에 십 달러 지폐 안 나와, 안 두고 갔으니 빨리 십 달러 지폐를 빨리 두고 가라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약 한 달 만에요. 처음에는 다들 그 십 달러 지폐가 자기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 한 달 동안 계속 계속요, 무슨 자격이 아니라 그냥 십 달러 지폐를 공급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한 달 정도 받고 나니까요, 어느덧 마을 사람들 생각 속에 그 십 달러는요, 당연히 아침마다 내가 받는 당연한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이미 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는요, 지금 이 시간 이곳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마어마한 기회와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너무 당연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큰, 큰데, 그런데 너무 오랜 시간 받다 보니까요, 지극히 아주 그냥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서 내 삶에는 어떤 서스펜스, 리얼한 어떤 그런 굴곡이 없어. 아, 너무 내 인생은 시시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하나님께서 하나만 딱 건드셔도요, 사는 게 지옥 같은 삶을 살 수 있는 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하나하나 다 지켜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 은혜를 다들 망각하고요, 내 삶에는 무슨 재미가 없어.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누리고 있는 것 중에 단 하나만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건디시, 거두어 가신다고 생각해 봅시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아, 어지러워 라고 했는데 갑자기 병원에 갔습니다. 뇌출혈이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반신불수 아니면 똥오줌을 받아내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남은 인생은 지옥 같을 겁니다. 여러분, 왼수 같은 여러분의 남편, 여우 같은 여러분들의 아내, 어떨 때는 싫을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그 남편이 만약 지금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사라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바가지를 끌는 그 아내, 그 아내가 없다면 과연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는요, 얼마나 공고할 것, 공고할 것 같습니까? 우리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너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저는 다시 한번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회복될 수 있기를, 우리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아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요, 미리 배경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을 필두로 약 칠십오 명의 사람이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처음 내려갔을 때는 대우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애굽에서 애굽왕 바로의 꿈을 해석함을 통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었기 때문에 그의 가족이 내려갔을 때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왕조가 바뀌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정권이 바뀐 거지요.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야 할 때는요, 당시 애굽의 왕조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숫자가 많다 보니까 야, 얘네들이 나중에 배신을 하면 우리가 참 힘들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떤 결단을 했냐면 애굽의 모 사람 외에는 다 노예로 삼았습니다. 다른 민족을 싹 다 그냥 노예로 삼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였습니다. 여러분, 종과 노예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인과 노예는 다릅니다. 하인은요, 세경을 받습니다. 종은 그래도 세경을 받는데요, 노예는 그런 게 없습니다. 노예는 그냥 소유물에 불과합니다. 죽이고 싶으면 죽여도 되고요, 팔고 싶으면 팔 수 있는 게 노예의 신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노예 생활이 힘들었는지 이들이 어느 순간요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힘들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은 어떤 능력도 어떤 여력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요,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를 세우고 그리고 끝까지 내어주지 아니하려고 하는 바로를 굴복시켜서 열 가지 재앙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제 건져내셨습니다. 애굽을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장차 자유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사명자로 쓰시기를 계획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광야에서 계속 보여주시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쉽게 말해서 밤에 막 영하로 떨어지니까 하나님께서는 중간에 불기둥이 되셔서 천연 난로가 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에 잘 때요, 따뜻하게 자게 잘 수 있게 해줍니다. 낮에는 사십 도 이상씩 막 올라가, 온도가 올라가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천연 파라솔이 되어 주셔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늘 아래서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먹을 것이 없다라고 하니까 아침마다 만나라고 하는 양식을 보내주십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라고 하니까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고기도 먹게 하십니다. 물이 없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을 치셔서 물이 있게 하시고, 앞에 바다가 가로막혀서 갈 수 없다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다를 열어주셔서 가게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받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준비되며 자신들이 일해야 할 사역지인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큰 하나님의 은혜, 가장 근본적인 건 노예였던 자들이 지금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자기의 의지로 무엇도 할 수 없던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서 자유를 얻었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기대 속에서 장차 사명자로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틈만 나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합니다. 지들이 한 건 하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그 큰 축복을 받고 아침마다 만나를 먹고 낮이었으면 구름기둥, 밤이면 불기둥 아래에서 그 은혜 속에서 거하면서도 입만 열면 원망을 불평을 해댑니다. 뭐라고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해댔는가? 오늘 이십육 절서부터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항상 나에게 원망의 말을 꺼내는, 뱉는 이 자들을 향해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의 말을 내가 들었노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입만 열면 원망 불평을 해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면 내가 언제까지 이 원망의 말을 들어야 하느냐, 이 불평의 말을 들어야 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사, 읽지 않았지만 십사 장 이, 삼 절에 보면 그들의 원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뭐라고요? 야, 우리가 차라리 애굽에서 죽어, 죽는 게 더 나을 뻔했어. 에이, 광야에서 이제 나오자마자 죽는 게 더 나은데, 아이 내가 빨리 죽어야지, 이 말을 하는 거와 똑같겠지요. 그러면서 어찌하여 여호와가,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말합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라. 애굽에서 지들이 뭐였는데요? 노예였잖아요. 종이 아니라 노예였다고 정확하게는. 아, 우리가 그냥 죽는 게 좋을 뻔했는데, 아이, 차라리 죽으면 좋겠다. 아이고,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면 좋겠다. 이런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합니다. 자, 끊임없이 원망 불평에 차라리 애굽이 좋았는데 차라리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계속 우리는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내뱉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자 오늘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 이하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나님께서 뭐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맹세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인간 너희들은 맹세하지 마라. 너희들은 자격 없다. 왜? 너희들은 맹세 못 지킨다. 너희들은 간사해서 너희들은 너희들의 여건과 환경에 따라서 너희들은 마음을 왔다 갔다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인간 너희들은 맹세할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너희들은 인간들을 향해서 맹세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맹세하십니다. 내가 맹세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가 나에게 끊임없이 원망 불평하며 한 말, 그 말 그대로 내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맨날 입만 열면 아이고 우리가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죽는 게 나은데, 아이고 그게 소원이었니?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은 이겁니다. 죽는 게 그게 소원이었니? 죽는 게 그렇게 너희 소원이었니? 그래, 죽여줄게. 한 놈도 남기지 않고 다 죽여줄게. 너희 원하는 대로 해줄게 라고 지금 말씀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교회만 안 다녔으면, 내가 교회만 안 다녔으면 진짜 잘 나갔을 텐데. 여러분, 함부로 말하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계십니다. 그게 그렇게 소원이었니? 나를 믿는 게 그렇게 싫니? 내가 너를 구원시키려고 하는 게 그렇게 부담되니? 그래, 그게 소원이라면 그래, 놓아주마. 마음껏 세상 속에 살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대신 그 결과는 버려짐입니다.
오늘 나아가 이십구 절부터 보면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십 세 이상의 사람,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판단해서 결정한 자, 그래서 원망 불평한 자 단 한 명도 내가 분명히 말한다, 결단코 내가 사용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는요 이 시대에도 수없이 많이 일어나고 반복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주 듣죠? 많은 사람들이 내 어쩌고 저쩌고 내가 그래서 교회 안 다닌다고. 그건 지 입장에서 하는 말이라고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버려진 자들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주고 그렇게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믿음을 소유하지 못하는 자들, 결국 하나님께서 버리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 큰 은혜, 그 많은 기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아침 만나를 먹고 자신들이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할 때도 자신들의 머리 위에는 불기둥이든 구름기둥이든 하나님의 그 도심이 그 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고 우리가 죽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우리가 애굽이 더 좋았는데. 하나님이 듣다 듣다가 말씀하시죠. 그게 그렇게 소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너희들에게 대단히 잘못했구나. 그래, 그게 소원이었니? 세상 속에 나가는 게, 나를 믿지 않는 게 그렇게 너희의 원인이? 그러면 가라 라고 보내버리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 끊임없이 원망 불평했죠. 죽는 게 좋은데, 죽었으면 좋, 좋을 뻔했는데 그게 소원이었구나 너희. 그게 너희들의 소원이었구나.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해줄게. 싹 죽여줄게. 내가 맹세한다. 반드시 죽여줄게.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단 한 명도 내가 가나안 땅에 데리고 들어가지 않겠다. 내가 맹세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그대로 되었습니다. 이십 세 이상에서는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단 한 명도 못 들어갑니다. 광야 사십 년의 그 훈련의 기간은요, 다르게 말하면 이 자들이, 이 원망과 불평한 자들이 광야에서 죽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지금 현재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축복과 기회를 받고 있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잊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나아가 인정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암에 걸렸다가 나으면 감사를 하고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암에 안 걸리면 더 감사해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암에 안 걸린 사람들은요, 난 감사할 게 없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웃기지 않습니까? 암에 안 걸리고 교통사고 당하지 않고 어떤 부분에 다치지 않는 것, 이게 기적인데요. 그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지켜주셔서 보호하시고 그렇게 지켜주신 은혜를 인정하지 않고요, 난 감사할 게 없어 내 삶에는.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배은망덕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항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불평도 습관이 됩니다. 반대로 감사도 습관이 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의 감사가 여러분들의 삶 속의 습관처럼 항상 존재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아멘.
단 한 사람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불평이 습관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내 삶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어. 내 삶에는 무슨 좀 이렇게 뭐 굴곡이 좀 있으면 뭔가 좀 급변하는 뭐 있으면 좀 인생이 재미있을 텐데, 이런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정말 큰일 납니다. 평범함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축복인가를 결단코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